ESTP가 술을 마실 때 나타나는 특징은 다음과 같습니다. 사교적이고 활발함. ESTP는 술자리에서 매우 사교적이고 활발한 모습을 보입니다. 사람들과 어울리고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는 것을 즐깁니다. 즉흥적 행동. 술을 마시면 즉흥적이고 모험적인 행동을 더 많이 하게 됩니다. 새로운 활동이나 경험을 시도하며 술자리 분위기를 주도합니다. 유머 감각. 뛰어난 유머 감각으로 술자리에서 분위기를 밝고 즐겁게 만듭니다. 농담을 잘하고 사람들을 웃게 만드는 데 능숙합니다. 주도적인 성격. 술자리에서도 리더십을 발휘합니다. 술자리의 중심에 서서 사람들을 이끌고 모두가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도록 주도합니다. 직설적인 대화. 술을 마시면 평소보다 더 직설적이고 솔직하게 대화를 나눕니다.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거리낌 없이 표현합니다. 신체 활동 선호. 술을 마신 후에도 신체 활동을 즐깁니다. 춤추기, 노래방, 스포츠 등 활발한 활동에 참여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모험심 발휘. 술을 마시면 모험심이 더 발휘될 수 있습니다. 새로운 경험을 시도하거나 즉흥적인 계획을 세우는 것을 즐깁니다. 감각적 즐거움. 술자리에서도 감각적인 즐거움을 추구합니다. 좋은 음식과 음료, 음악 분위기를 즐기며 감각적으로 풍부한 경험을 만끽합니다. 문제 해결 능력. 술을 마셔도 문제 해결 능력을 발휘합니다. 다른 사람들의 고민이나 문제를 듣고 현실적이고 실용적인 조언을 제공합니다. 자기 자신을 잘 알고 절제. 과음을 피하고 자신의 한계를 잘 알고 절제하며 균형을 유지하려고 합니다. 자신이 편안하게 즐길 수 있는 선에서 술을 마십니다. 이러한 특징들은 ESTP의 사교적이고 모험적인 성향을 반영합니다. 술자리에서도 이들의 활발하고 주도적인 면모가 잘 드러납니다. MBTI 탐구영역을 구독하시고 나와 주변 사람들의 행동 패턴을 탐구해봐요. 시청해주셔서 정말 고마워요.